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가 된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언니가 한 명 있는데 사이가 아주 좋고요. 어릴 때부터 항상 언니가 저를 많이 챙겨주고 저도 언니를 많이 따랐어요. 밝은 성격인 저와는 다르게 언니는 상당히 얌전하고 조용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언니는 공부도 잘했고 저는 공부를 좀 못했습니다. 언니가 이 년 전에 연하남이랑 결혼을 했는데 저랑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서 언니와 형부와도 아주 가깝게 지내고 있어요. 언니가 결혼하게 되면서 저만 원룸에서 혼자 지내게 되는데 형부는 그런 저를 보면서 여자 혼자 살면 위험하다며 이 위험한 세상에 절대 안 된다며 같이 살아야 한다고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제 걱정을 많이 해주는 형부 덕분에 나를 동생처럼 예뻐하고 챙겨주는 마음이 그저 고맙기만 했습니다. 원래는 회사에서 거리가 상당히 가까운 원룸에 살았는데 불편함을 감수하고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언니 부부네 집에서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언니네 부부집은 넓은 편이어서 안 쓰는 방도 있었고 화장실도 두 개라 제가 생활하는데 아주 큰 지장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부부끼리 살다가 이렇게 한 명이 들어오면 아무래도 불편한 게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그치만 제가 아쉬운 입장인지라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자 노력했고 심지어 고향이 지방이라서 서울 생활은 너무 어렵더군요. 아는 사람도 없고 친구도 없다 보니 내 회사와 집만 왔다 갔다 반복하기 일쑤였습니다. 언니는 종합병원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간호사인데 월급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언니가 취직했을 때 왜 그렇게 월급을 많이 받냐고 물었더니 자기가 응급실 간호사라서 야간 당직이 아주 많다고 하더군요. 밤에 일하면 돈을 훨씬 더 많이 받는데 본인은 야근이 워낙에 많으니 월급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들었습니다. 결혼을 하고도 여전히 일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퇴근하고 오면 형부가 혼자 있는 날도 많았죠. 집에 남자 혼자만 있다고 하더라도 결혼 전부터 종종 봐서 그런지 형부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별로 어색함은 없었어요. 또 제가 성격도 활발하고 술 마시는 것도 좋아하는 데다 사람을 편하게 대해주는 스타일이라면서 형부가 같이 살게 되면서 저의 이런 면을 더 잘 알게 되고 좋게 봤던 모양이에요. 오히려 사람이 너무 조용하고 무게 잡고 있으면 꼴불견처럼 보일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편했던 형부가 얼마 전부터 달라진 걸 느꼈습니다. 주말이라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언니는 근무 때문에 출근을 한 상태였고 형부가 심심하지 않냐며 할 일 없으면 같이 나가서 영화나 보자더라고요. 그날따라 집에서 편하게 쉬고 싶었는데 같이 사는 입장에서 이런 사소한 걸 한번 거절하기 시작하면 앞으로도 안 좋을 것 같아서 함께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영화 보면서 스킨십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형부랑 약간의 스킨십도 조금 오고 갔던 것 같아요. 그냥 손만 살짝 스치는 정도였어요.
가볍게 기댄다든지 약간의 터치 정도만 있을 뿐이었죠. 이런 걸로 오해할 수도 있기는 한데 절대 진하게 스킨십을 하지는 않았어요. 영화를 보는데 최신 영화관에서 봐서 그런지 액션씬에서 의자가 마구 흔들리더라고요. 그때는 형부가 저를 잡아줬는데 다시 후다닥 팔을 치우면 오히려 더 이상해 보일 것 같아서 영화 보는 내내 팔짱을 끼고 있었습니다. 저도 왜 그렇게 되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분위기상 그렇게 되었던 것 같아요. 사실 형부랑 팔짱까지는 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영화에 맞춰서 팔도 잡게 되고 흔들리면서 손도 잡다가 형부는 아는지 모르는지 형부 팔이 제 몸에 스치기도 하면서 그때부터 왠지 모를 야릇한 분위기가 둘 사이에 살짝 감돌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형부가 이 영화를 골랐는데 이런 걸 알고 이 영화를 예매했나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정말 어쩔 수 없이 옆 사람과 이렇게 꼭 붙어 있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영화였어요. 영화가 끝나고 저는 어색한 마음에 밖에서 돌아다녀봤자 뭐 하겠냐며 집에 가서 편하게 배달 음식이나 시켜 먹고 쉬자고 말했습니다. 간단하게 족발을 시켰는데 아쉬운 마음에 냉장고에 있는 소주와 맥주를 마시게 됐고요. 소주랑 맥주를 섞어 먹다 보니 대낮부터 금방 취하더라고요. 그날 술을 좀 많이 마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형부가 갑자기 저한테 얼굴을 쏙 들이미는데 화들짝 놀라서 일단 밀어냈습니다. 지금 이게 뭐 하자는 건가, 내가 가족이라는 걸 잊고 있는 건가 싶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에 그랬을 때는 상당히 당황스럽고 거부감이 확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몇 잔 더 했더니 그대로 거실에서 대자로 뻗어 잠이 들었고 다음날 언니가 괜찮냐며 해장국을 끓여주더라고요. 얼마나 오랫동안 잠이 들었는지 숙취도 하나도 없고 기억이 나지 않는 겁니다. 형부가 그렇게 얼굴을 쏙 들이밀면서 저에게 도발을 했던 게 사실은 그냥 장난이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괜한 오해를 했나 싶더라고요. 혼자 미안해져서는 다시 또 예전처럼 친한 오빠같이 돼 있네요. 그런데 형부는 그 이후로 저런 이야기를 할 기회만 생기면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말할 필요가 있나 싶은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들이었죠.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낄 법한 사소한 외로움이라든지 자기는 어떤 여자 스타일이 좋다는 말들을 하기도 했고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고민이나 본인이 살아온 이야기들을 많이 해줬어요. 무엇보다 가장 이상했던 점은 언니가 당직만 서는 날이면 저한테 술을 마시자고 하더라고요. 뭔가 기회를 잡아보려는 꿍꿍이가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 술을 마시자고 하는 그 말이 그렇게 순수하다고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런 거는 느낌으로 딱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정도는 같이 마셨는데 재빨리 자리에 일어나 서 자러 들어갔고요. 그 외에는 바쁘다면서 다 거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며칠 뒤 제가 최근 후에 회식이 있어서 직장 동료들이랑 술을 많이 마셨었는데 그날도 역시 언니는 당직이라 집에 없고 평범한 혼자 집에서 영화를 보면서 맥주를 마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딸딸한 제가 먼저 형부에게 오랜만에 우리 형부랑 술 한잔 해야겠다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형부는 저에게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면서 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귀여워해줬어요. 그렇게 맥주를 연신 마시며 회사 생활이 어떤지 저떤지 아무 의미 없는 말들이나 늘어놓고 있었고 세상 살아가는 가벼운 얘기를 주고받았는데 그러다 정말 두 사람 다 많이 취했습니다. 형부가 갑자기 저에게 본인과 제가 성격도 너무 맞는 것 같고 생각하는 것 같고 살아온 모습도 비슷한 것 같아서 저만 보고 있으면 막 웃음이 지어지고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잘 챙겨주고 싶다는 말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형부로서 처제한테 충분히 할 수 있는 얘기라 생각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저를 더 많이 알고 싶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은 뭔가 다르게 들렸어요. 뭔가 저를 여자로 바라보는 눈빛과 말투였거든요. 마음 한편에서는 형부의 말이 저도 모르게 조금은 가슴 떨리는 속삭임처럼 들렸기 때문에 제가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날 술에 취해서 저도 묘한 분위기를 만들어 보고 싶었고 갑자기 형부가 제게 다가오는데 제가 거부하지 않았네요. 오히려 제게 다가오는 형부의 등을 쓰다듬으면서 좀 더 도발했던 것 같아요. 서로가 눈빛을 마주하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그 기분이 꽤 좋아하던 것 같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 이성을 잃고 말았습니다. 저희는 결국 술에 취해서인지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죠. 이후에 조금 시간이 지나고 진정이 되자 우리는 죄의식과 허탈감을 느끼며 제정신으로 돌아온 듯 했습니다. 한참 후에 형부는 잘못됐다면서 용서를 빌었고 저는 아무 말을 하지 못한 채 방으로 돌아왔어요. 그렇게 저는 형부와 둘만의 비밀이 생겨버렸고 그렇게 그날 밤 언니가 없는 틈을 타 형부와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도 형부도 둘 다 성인이 본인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제가 형부를 먼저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건 아니었고 진짜 술 때문이라는 말도 핑계 같아 하고 싶지는 않지만 정말로 그렇게 되어버렸네요. 저는 언니에 대한 죄책감으로 계속 혼란스럽지만 이미 후회하기에는 너무 늦은 거겠죠. 형부는 원래 사람을 살갑게 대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실수한 걸 가볍게 여길지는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언니와 형부가 결혼하고 나서 형부가 저를 정말 많이 포옹을 했는데 그때는 그냥 단순한 장난으로만 여겼습니다. 근데 형부의 마음은 그게 아니었나 봐요.
제가 놀라서 그냥 악수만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도 항상 똑같았거든요. 언니도 형부한테 하지 말라고 하고 화를 냈는데도 그러면 오히려 형부가 더 자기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다면서 엄청 화도 냈었고요. 결국 언니도 저한테 이사갈 집 알아보라고 형부한테는 말 안 하고 부동산 통해서 알아보라고 저한테 엄청나게 미안해했고요. 형부가 보면 언니를 진짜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그나마 저한테 이상한 마음을 먹은 건 아니구나 하고 안심은 했었는데 이렇게 속내를 다 드러낸 걸 보니 이제서야 알겠더라고요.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는 저조차 꿈에도 생각지도 못했네요. 정말 술이 웬수입니다. 정말 술김에 순간적인 충동이고 실수였는데 제가 지금 순탄했던 제 언니의 가정을 깨뜨린 것 같아서 너무 죄책감도 많이 들고 마음이 힘드네요. 그래도 다음 주부터는 단기로 월세 구해서 우선 당장 나가서 생활하기로 해 그나마 다행이다 싶어요. 마음씨 착한 언니에게 상처를 줬다는 생각에 정말 너무 미안하고 밀려오는 죄책감에 저 자신이 한심하기도 하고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뭐부터 해야 할지 아무런 판단이 되질 않습니다. 언니에게 잘못했다고 있는 그대로 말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직 조용한 것 보면 형부도 말은 안 한 것 같아요. 내가 왜 그랬을까 미쳤다 하고 저 자신도 이해가 안 가네요. 앞으로는 한동안 형부와 거리를 좀 두면서 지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언니네 집에도 한동안은 발길을 좀 끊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남자친구도 얼른 만들어야겠네요. 저도 많이 외로웠나 봐요. 언니에게 미안한 마음이 큰데 그냥 비밀로 계속 유지해야 하는 거겠죠? 일부러 말해서 부부관계를 완전히 깨버리게 만들고 싶지 않아요. 분명히 저희 언니는 그럴 사람이거든요. 정말 이성적이고 냉철한 사람이라서 잘못이라고 생각이 되면 아주 날카롭게 잘라내버리는 성격입니다. 그게 형부가 되는 것도 싫고 제가 되는 것도 싫어요. 형부를 만나서 일단 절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둬야겠습니다. 하루하루 정말 불안하고 잠을 잘 수가 없네요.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읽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